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엽편주티비입니다. 오늘은 타이어의 모든 것, 즉 타이어의 정확한 구조, 명칭, 규격에 관하여 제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아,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요, 평소에 차량 관리와 그 다음에 안전운전 하시는데 참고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타이어 외형상의 구조를 세 부분으로 나누고 있죠. 트레드 부분, 비드 부분, sidewall 부분. 트레드 부분은 트레드 고무층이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의 수명을 결정해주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 다음 노면으로부터 받는 일 차적인 차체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트레드 부분은 잘 점검하셔서 많이 마모 한계 이상 달아버리면 반드시 교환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 비드 부분은요, 휠과 이 휠과 직접 접촉하는 부분으로서 상당히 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드 부분 안에는요, 강철선을 수십 가닥을 이렇게 둘러 놓았는데요. 타이어를 다 태우고 나면요, 남는 것은 뭐냐면 바로 이 비드 부분에 강철선이 남게 되겠죠. 그 다음에 sidewall 부분, 타이어의 이 트레드 부분, 즉 바닥과 노면과 일 차적인 에, 충격 흡수를 하고, sidewall 부분은 이 안쪽에 공기가 가득 차면은 sidewall 부분에서 이 차적으로 어, 노면으로 받는 차체를, 차체의 충격을 이 차적으로 흡수하는 건 우리가 바로 sidewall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안쪽에 공기층에서 충격을 흡수를 하겠죠. 자, 그러니까 sidewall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 sidewall에 보시면은 각, 각종 문자를 표기되어 있습니다. 즉 호칭 치수라든가, 그 다음에 타이어 제조 뭐 년 주차라든가, 그 다음에 공기압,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부분들이 여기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론적인 이 명칭을 보시면요, 이 타이어의 접지 부분에 이 여기서 여기까지 폭을 단면폭이라고 얘기하고 밀리미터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요 비드 부분하고 이 트레드 접지부 요 부분을 갖다가 우리가 단면 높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안지름을 타이어 내경, 타이어 바깥 지름을 타이어 외경 이렇게 예, 되어 있죠. 이 부분은 타이어의 호칭 지수를 나타내는 건데요. 백육십오 다시 육십 알 십오에 칠십칠 에이치. 이것은 뭐냐면요, 백육십오는 단면폭을 얘기합니다. 단면폭. 자, 밀리미터 단면폭 있죠. 여기 접지부의 폭, 단면폭 밀리미터로 나타내고요. 자, 육십은 뭐냐면은 편평비, 그러니까 이 단면 높이와 단면 폭, 단면 높이와 단면 폭의 비율입니다. 육십이라고 하면은 단면 폭이 예를 들어서 십 센티미터다. 그러면 단면 높이는 육 센티미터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알 십오, R은 뭐냐 하면요, radial 타이어, 즉 에, 타이어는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바이어스 일반 타이어가 있고 radial 타이어가 있는데요. 과거에는 일반 타이어를 썼는데 지금은 더 많이 개발되어서, 어, 탄탄한 radial 타이어를 다 쓰고 있죠. 그래서 지금 타이어는 소중대형차 할 것 없이 타이어는 다 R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오는 뭐냐면요, 십오 인치, 즉 에, 휠의 직경, 타이어 내경과도 비슷하겠죠. 자, 휠의 직경을 우리가 에, 뭐, 뭐냐면은 휠의 직경 십오 인치를 사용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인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자, 단면 폭은 밀리미터, 직경은 휠의 직경은 십오 인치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칠십칠은 뭐냐면요, 칠십칠은 하중지수라고 해서 이 타이어가 한 개가 받을 수 있는 전체 무게가 감당해낼 수 있는 것이요, 사백십이 킬로그램 이렇게 도표상 나타나 있고요. 나타나 있고요. H는 이 타이어가 최고 행속도를 나타냅니다. H라고 하면은 이백십 킬로미터, 한 시간당 이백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여기에 보시면 사이일사라고 써져 있죠. Sidewall 부분에, 타이어 부분에요. 사이일사라고 써져 있는데요. 요것은 뭐냐면은, 에, 요거는 이천십사 년도 사십이 주차에 이 타이어가 생산되었다는 그런 표시겠죠. 그러면 타이어를 교환할 때 될 수 있으면 이 주차가 최신형이면 좋겠죠. 그거는 말할 것도 없겠죠. 자, 그래서 요런 타원형이나 그 다음에 직사각형 속에 잘 보시면 요런 네 개의 숫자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Sidewall 부분에 보면 또 사십사 피에스아이, 뭐 무슨 삼십오 피에스아이, 육십 피에스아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것은 이제 단위가 서양 단위인데, 에, 동양 단위로 킬로그램 per 제곱센치로 환산해 보면은 여기 이제 한 삼 킬로그램 per 제곱센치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피에스아이 이렇게 많이 씁니다. 피에스아이 단위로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림에 보시는 것은 타이어 tread부 패턴이죠. 그러니까 타이어 고무층에 다양한 무늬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동차 크기라든가 용도, 그 다음에 도로 조건 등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무늬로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서요, 타이어의 마모 한계 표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화살표가 있죠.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보통 이제 어떤 구간별로 타이어에 쭉 둘레로 보시면요, 요 화살 표시가 세모 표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을 갖다가 따라서 쭉 올라가면 이렇게 tread부를 따라 올라가 보시면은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조금 평면보다 밑바닥보다 조금 더 올라와 있죠. 도톰하게. 자, 도톰하게 지금 올라와 있는 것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도톰하게 올라와 있는데 요 높이가 자동차 관리법에 보시면 높이가 일 점 육 밀리미터, 원바닥보다가 이 원바닥보다가 일 점 육 밀리미터가 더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까지 이 트레드 고무층이 닳아버리면은 타이어는 무조건 교환하셔야 합니다.